국가 R&D 연구계획서의 핵심인 본문을 잘 작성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마도 이는 모든 연구자들의 고민이자 숙제일 텐데요. 기본적으로 연구계획서를 잘 작성하기 위해서 기억해야 할 것들은 연구계획서의 작성 전과 작성 중으로 구분하여 이해하여야 합니다. 먼저 연구계획서를 작성하기 전에는 사업 공고문을 정확히 이해하여야 합니다. 정부 지원 연구개발 연구계획서는 사업 공고문에 따라 작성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기술 분야의 글쓰기 방법에 대해서도 익혀두어야 하는데요. 연구계획서는 기술 개발을 위한 구체적인 문서 작업이기에 좋은 사업계획서를 참조하여 꾸준히 작성 연습을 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연구계획서를 작성할 때에는 연구계획서 및 신청 서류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정부의 지원 선정은 연구계획서와 부속 서류를 함께 제출하여야만 신청 자격의 부합 여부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연구계획서의 항목을 표지 부분과 내용 부분으로 나누어 꼼꼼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다음은 일반적인 R&D 연구계획서의 구성 예시입니다. 보통 국가 R&D 연구계획서는 기술개발의 목표 및 내용, 기술개발 추진 방법, 전략 및 체계, 수행기간 현황, 사업화 계획, 총 사업비, 그리고 연도별 사업비 세부 내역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R&D 연구계획서의 본문을 잘 작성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앞서 살펴본 6가지 항목에서 첫 번째 항목인 기술개발의 목표 및 내용 중 개발 대상의 기술 및 제품의 개요를 작성할 때에는 비전문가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모든 전문 용어의 주석 처리를 해야 합니다. 또한 약어에는 꼭 full name을 표기해야 하며 개발 대상 기술 제품은 기본 개념도 그림 또는 사진 등으로 서술하고 용도 및 적용 분야를 구체적으로 서술해야 합니다. 또한 과제 신청 시 반드시 최종 목표 및 평가 방법, 그리고 총 개발 기간 동안의 연차별 개발 목표 및 개발 내용 범위를 모두 작성해야 하는데요. 기술적 측면에서 명확성과 상호 연계성이 유지되도록 개조식으로 구체적 서술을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발의 목표는 개발하고자 하는 기술의 수준과 성능 품질을 가능한 한 정량적으로 기술해야 하며 충분히 사전 조사하여 기지원, 기개발 과제와 중복되지 않도록 차별성 있는 내용으로 서술하고 목표 달성을 위해 수행할 세부 내용 및 설명을 구체적으로 서술하되 시스템 구성 및 구조도는 가능한 한 그림으로 표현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개발기술의 평가 방법 및 항목은 어떻게 작성할까요? 먼저 기술개발 및 목표와 상호 연계성이 유지되어야 하고 연차별로 예상되는 결과물을 기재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연구개발 성과물의 사업화 등을 위해 인증 기준에서 요구하는 기준 목표치 등을 제시하고 인증 기준 및 시험 방법, 표준 등을 구체적으로 제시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기술개발의 추진 방법, 전략 및 체계의 작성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개발 목표의 달성을 위해서는 무엇을 활용할 것인지, 그리고 이를 어떤 방법으로 수행할 것인지 등을 구체적으로 서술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세부 개발 내용별 수행 방법, 수행 과정 중 예측되는 장애 요소 및 그 해결 방안, 그리고 계획된 실험 과정 등을 기술합니다. 그러면 기술 개발의 추진 체계는 어떻게 작성할까요? 기술 개발의 추진 체계는 개발 내용의 연차별 목표와 상호 간의 연관관계 및 선후관계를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나타날 수 있도록 상세하게 작성하고 수행기관별 업무 분장이 명확하게 드러나도록 기술하여야 합니다. 또한 기술개발팀 편성도는 이와 같이 한 페이지로 작성합니다. 참여 연구원에는 총괄 책임자가 포함되고 기관별 담당 기술개발 내용을 상세히 기록해야 합니다. 그리고 연차별로 참여 기간 등 개발 체계 변경이 예상되는 경우는 동사항을 추진체계에 반영할 수 있으며 담당 기술개발 내용은 연차별 개발 목표 및 개발 내용과 기술개발 추진체계에서 기술한 항목과 일치해야 합니다. 추진 일정을 작성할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이 바차트로 표시하는데 각 내용별 선후행 관계를 명확히 표기해야 하며 1차 년도부터 최종 연도까지의 총 수행기간을 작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관련 지식재산권, 표준화 및 인증기준 현황의 경우 관련 있는 수행기관이나 경쟁관계에 있는 국내외 기관의 지식재산권, 표준화, 인증기준 현황을 기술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수행기관의 현황은 어떻게 작성해야 할까요? 수행기관과 관련된 내용은 서식에 따라 사실 그대로 작성해야 하는데요. 연구원 현황은 연구기관의 핵심 역량을 파악하는 데 매우 중요하고 재무 현황은 재무적인 측면의 수행 역량을 확인하는 자료입니다. 그리고 사업화 계획을 작성할 때에는 기술 기여도를 구체적인 숫자로 제시해야 하며 상용화 계획 및 일정 등과 연계된 객관적 근거를 산출 근거로 내세워야 합니다. 또한 총사업비를 작성할 때에는 실제 집행 예정인 사업 공고문에서 제시된 서식 및 비목에 따라 연차별로 그리고 민간 부담금 분담 내역을 기재해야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정부 출연금 배분 및 민간 부담금 분담 내역은 수행기관별로 정부 출연금을 배분받아 사용하는 금액과 수행기관별로 사용하는 민간 현금 및 현물, 경비 모두를 기재해야 합니다.
또한 연도별 사업비 세부 내역을 작성할 때에는 참여하는 모든 기관이 포함되도록 작성하고 과제에서 정한 비율에 따라 정부 출연금, 민간 부담금을 연도별로 구분하여 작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내역이 사업계획서의 표지 및 연차별 총괄, 연도별 사업비 세부 내역의 합계와 동일한 금액인지 확인하는 작업이 꼭 필요합니다. 어떠셨나요? 지금까지 간단하게 R&D 연구계획서의 구성과 본문 작성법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예비 연구자 그리고 대학원생 여러분들이 연구계획서를 잘 작성하기 위한 방법은 이러한 내용을 바탕으로 무엇보다 좋은 연구계획서를 많이 참조하여 꾸준히 연습하는 것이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